얼굴을 화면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공개해주세요. 자, 4명의 연습생. 자, 울림의 김채원 연습생. 자, 11등부터 14등까지 연습생이긴 하지만 누가 몇 등인지는 현재 공개를 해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중 2명은 데뷔권인 11등과 12등의 연습생이고 나머지 2명은 방출 등수인 13등과 14등의 연습생입니다. 과연 이 4명의 연습생이 마지막에 어떤 결과를 받아들게 될지 여러분 끝까지 함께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10등 연습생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습생은요, 청순한 매력으로는 최상위권의 연습생이 아닌가 싶습니다. 기획사 울림, 울림의 자, 10등을 차지한 연습생은 김채원 연습생입니다. 네, 역시 동료들이 같이 많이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울림의 김채원 연습생은 어떤 곡이든 안정적으로 소화하는 연습생이었죠. 특히 컨셉 평가 너에게 닿기를 해서 파워 청순을 뽐내며 센터로 활약했던 모습 기억에 남습니다. 마지막 평가 최종 10등을 차지하면서 최종 데뷔 멤버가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10등을 차지한 김채원 연습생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울림 엔터테인먼트 김채원 연습생입니다. 제가 연습생으로서 이렇게 큰 무대에 쓴 것만으로도 큰 기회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는데 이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응원해주신 국민 프로듀서님들과 그리고 이때까지 같이 연습했던 연습생분들, 그리고 부모님, 언니, 그리고 울림 식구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응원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힘이 되도록 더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10등을 차지하면서 두 번째 데뷔 멤버로 확정을 한 울림의 김채원 연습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본인의 등수가 적힌 의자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프로듀스 48의 아주 모범생이었죠. 글로벌 걸그룹 멤버 김채원 양에도 아낌없는 응원 계속해서 부탁드리겠습니다.
Have you ever seen anything? Have you ever seen this color? Have you ever seen anything? Have you ever seen this color? 끌리네 그 누구와 또 다르게 변하고 싶어 나 너를 바라보면서 yeah. 너를 알아가면서 yeah. 상상이 내 감정을 더 움직여 12가지 색 색깔의 무지개. 나는 과연 어떤 색일까? 우리 더 빛나게 해볼까? 천천히 하나 둘 그리는 하얀 종이 위에 우리 어리는 색은 뭐 늘 너의 곁에서 나 I will always be with you. 이런 아름다운 컬러 나도 모르게 자꾸 이끌려 예쁜 저 하늘에도 나를 그리고 싶어요. 너와 내가 만든 컬러 우리만의 비밀이 열려 baby. I will show you my color. Have you ever seen anything? Have you ever seen this color? Have you ever seen anything? Have you ever seen this color? 색다른 주문을 걸었지 내 입술 매직샵인 것처럼 나로 물들여. 첫 번째 시간은 내 맘대로 미술 하늘 붕 뜨는 기분 괜히 두근거려. Black and white 세상 위에 칠해놓은 나만의 색깔. 서로 다른 우리가 모이니까 벌써 멋진 그림이 돼버리잖아. 느낌 있어 모든 색들 다 짜릿하게 번져가니까. Look into my eyes 원하는 대로 우린 다 할 수 있어. 손끝부터 발끝까지 다 별빛처럼 반짝이니까. Look into my eyes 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천천히 하나 둘 그리는 하얀 종이 위에 넌 나의 곁에서 I will always be with you. 나도 모르게 자꾸 이끌려 예쁜 저 하늘을 너를 그리고 싶어요. 너와 내가 만든 컬러 우리만의 비밀이 열려 baby. I show you my color. Have you ever seen anything?